자, 이번에는 블로그 페이지를 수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블로그 페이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블로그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고객 후기가 보이고요. 네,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블로그 글을 더보기를 누르면 이제 실제로 블로그 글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이거를 수정할 때 네, 브릭스로 편집해도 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와서 그 다음에 나간 다음에요. 알림판에서 다시 페이지죠. 페이지, 모든 페이지, 블로그, 그 다음에 브릭스로 편집. 자, 그러면 여기에 히어로, 북어 서비스 요 부분 다 섹션이 다 component죠. 실제로 그 이 블로그 글들이 보여지는 거는 여기서 작업을 한 거거든요. 이 section blogs. 그래서 게시물이라는 그 요소가 있거든요. 이게 플러스 해보면, 자, 요거 게시물이라는 요소가 있는데요. 이거를 게시물이라는 요소를 가져와서 자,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내용과 스타일이 있잖아요. 지금 스타일도 이런 식으로 지금 요 스타일들을 적용한 거고요. 어, 배경도 요 색깔로 지금 적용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는 뭐 동작을 영 점 오 초, 그러니까 영 점 오 초 동안 이렇게 부드럽게 전환되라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한 거거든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여기 query라고 있어요. 이게, 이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이 블로그에 글을 쓴 거를 가져와야 하잖아요. 알림판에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블로그 글을 작성하거든요. 여기 글이에요. 글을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하나 보게 되면 이제 편집해서 이제 이렇게 글을 이렇게 작성을 하고 이미지를 넣고, 그다음에 카테고리는 지금 아, 분류를 안 했네요. 이렇게 글을 작성하잖아요. 이 글을 불러와, 불러와야 되는 거잖아요. 글이라는 어, 게시물입니다. 요 글이라는 게시물을 불러와야, 불러와야 하는데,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요 게시물이라는 그 요소의 query라는 거예요. query, query 루프거든요. 여기를 클릭해 보면 나는 게시물을 글을 가져올 거야. 어떻게 가져올 거야? 날짜 순으로 가져올 거야. 순서는 최근부터야. 뭐, 그러니까 오름차순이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꾸면 요거를 X를 누르고 이거는 지금 오름차순이잖아요. 내림차순 하게 되면 요, 요거를 지우고 내림차순 하게 되면 이게 제일 처음 거서부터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정렬 기준을 예, 내림차순으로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몇 개 보여줄 거냐? 여섯 개 보여줄 거다.
이렇게 선, 선택을, 선택을 해놓고 요거는 이제 또 수정을 하면 되는 거겠죠. 여기 스타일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레이아웃도 수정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배경 아까 설명했듯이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그러면 요거 누르면 새로 나왔잖아요. 그건 어디냐면요. 나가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알림판에 가서 알림판에 가서 여기 브릭스 템플릿 있잖아요. 여기 보면 블로그 싱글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블로그 싱글을 브릭스로 편집을 이렇게 눌러보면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로그에 요거를 클릭했을 경우에 블로그에 요거를 클릭했을 경우에 요렇게 나오는 요거를 지금 요거는 그냥 그 게시글 글 작성한 거 그대로 나오는 거고요. 요거를 지금 어, 요렇게 만들어 준 거죠. 이게 이런, 이런 거를 우리가 블로그 싱글이라고 하고요. 이 템플릿 안에 저장을 해 놓습니다. 요걸 해 놓은 거고요. 지금 여기에 지금 워드프레스 글에서 작성한 게 여기 보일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다이나믹 데이터, 동적 데이터라고 하거든요. 다이나믹 데이터가 뭐냐면 이제 올 때마다 여기서 클릭을 하면 이제 블로그 사 번 글이면 사 번 글에 대한 이제 제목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제목이 나오게끔 하는 거예요. 여기 그 번개 모양 아이콘 눌러보면 게시물 제목 이렇게 한 거거든요. 게시물 제목. 근데 나머지도 만약에 날짜를 여기 오게 하고 싶으면 날짜를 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저 요 밑에, 밑에 걸 눌러보면 이거는 이제 리치 텍스트라는 요소의 그러니까 편집기 같은 건데요. 여기다가 지금 동적 데이터를 놓은 거예요. 여기에 또 보면 똑같이 게시물에 이거 날짜죠. 네, 게시물 날짜 요걸 집어넣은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포스트 데이트고 그 게시물마다 이거는 지금 한 개밖에 안 만들었지만 요, 요 동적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걸 가져다가 여기다가 표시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블로그 페이지로 이 전부 모아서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눌렀을 경우 이 하나의 싱글, 블로그 싱글 여기서 보여주는 겁니다. 요렇게 다. 그 다음에 제목은 제목, 날짜. 이거는 아까 그 동적 데이터라고 그 번개 모양 아이콘 보여드린 거 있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해당 게시글에 대한 제목과 날짜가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